상당히 오래되고 진부한 얘기입니다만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는 얘기가 한국에서 좌파나 우파 어느 편에 서지 말라는 뜻이 아니죠. 우리는 진리에 서 있습니다. 하나님 편에 서 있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 편 진리가 우파적 가치에 상대적으로 더 맞기 때문에 우파로 분류될 때가 많은 것뿐이에요. 여호수아 일 장 칠 절로 오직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극히 담대히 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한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가운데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라. 네가 형통하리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는 여호수아 말씀은 하나님의 율법에서 떠나지 말라는 얘기죠. 진리에서 떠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진리 편에 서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좌파 우파 어느 한쪽으로 가지 말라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진리가 어디에 있는지 봐야 된다는 거예요. 진실과 사실이 어디에 있는지, 거짓과 선동을 따라가면 안 된다는 얘기죠. 항시 미혹되어 내 길을 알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이 원치 않는 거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한국의 좌파 좌익이라는 흐름들은요, 포퓰리즘이에요. 대중주의입니다. 민중주의죠. 우하고 몰려다니는 것에 불과한 거고, 좌파 좌익 편에 서야 욕먹지 않으니까 그 주장을 하고 있을 뿐이에요. 거짓과 선동에 미혹된 것이고, 또 유물론과 하나님이 대적하는 사회주의, 공산주의, 전체주의적인 흐름들에 경도되어 있는 거란 말이죠. 이게 좌파 좌익입니다. 그럼 좌파 편에 서면 안 되죠. 어떻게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유물론과 같이 갑니까? 북한의 이천만 백성들에 대해서 연민과 약간이라도 인간으로서의 동정이 있다면 당연히 북한에 동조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중국의 십사억 영혼들에 대한 불쌍한 마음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그들의 영혼을 구원해야 된다는 마음, 하나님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느낀다면 중국 공산주의 질서에 대해서 반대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 반북, 반중은 한국에서 우파로 분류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파로 불리고 있을 뿐이에요. 그런데 그런 얘기했다가는 극우 세력이라고 낙인이 찍어지니까 이 주사파 김일성주의가 한국에 워낙 팽배해 있다 보니까 과거 팔십 년대 김일성주의자들이 한국의 담론들, 사회적인 담론들을 장악을 해버리다 보니까 입법부, 집행부, 사법부는 말할 나위도 없고 언론 권력까지 장악을 하다 보니까 진리를 얘기하면 동성애는 안 된다, 공산주의는 안 된다, 유물론은 안 된다, 이런 얘기하면은 극단주의자인 것처럼 매도를 해버리죠. 그러면서 나오는 얘기가 기독교인도 좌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중간에 있어야 된다고 얘기하지만 그 중간은 진리와 비진리 가운데 중간에 서라는 얘기예요.
여호수아 일 장에 나오는 이 말씀과는 전혀 반대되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는 얘기는 좌파 우파가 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라 진리에 서 있으라는 거고, 오히려 지금 욕먹더라도 진리를 얘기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만약 우파적 가치가 하나님 진리에 맞다면 그것을 얘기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왜 얘기 안 하느냐? 욕먹기 싫으니까. 한국이 워낙 촘촘하게 공동체적으로 살아가다 보니까 욕먹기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끽소리 않고 있는 것뿐입니다. 그러면서 대중적으로 이쪽이 우하고 몰려가면 따라가는 것뿐입니다. 그래서 이런 시대야말로 누가복음 이십일 장 십칠 절 말씀이 너무나 중요한 말씀이 됩니다. 너희가 내 이름을 인하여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너희 머리털 하나도 상치 아니하리라. 너희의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너희 인내로 너희의 영혼을 얻으리라. 진리를 얘기하면 불법이 성하고 사랑이 식어지는데 미움을 받게 되어 있는 거예요. 미움받을 용기가 필요합니다. 미움받을 각오가 필요해요. 사람들한테 욕먹더라도 진리가 이것이다라고 얘기할 용기, 각오가 필요합니다. 한국이 저 지경이 되고 있는 이유, 한국 교회가 침묵하고 방관하고 외면했기 때문이죠. 목사들이 욕먹기 싫기 때문이에요. 목사들이 진리가 어디에 있는지, 진실이 어디에 있는지, 사실이 어디에 있는지 분별해서 얘기해 줘야 되는데 좌파 우파가 뭐가 다른지, 무엇이 하나님 편에 맞는 것인지 대충은 느껴도 말하지 않는 거예요. 욕먹을까 봐, 성도들이 떨어져 나갈까 봐, 그래서 목회가 실패할까 봐, 목회가 실패함으로 하나님 앞에 징계받을까 봐 완전히 잘못 생각한 거죠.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진리를 외쳤는지 그 진리 편에 섰는지를 가지고 판단하시거든요. 사람 숫자가 많은 것, 성도들이 많이 모여있는 것으로 판단하지 않으십니다. 그런데 잘못 생각하고 있는 목사들, 다시 진리 편에 돌아와서 욕먹을 각오를 하고 미움받을 용기를 가지고 외치는 자들, 하나님의 마음을 대언하는 자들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는 자들이 바로 그들이죠. 그들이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일으키게 될 겁니다. 하나님, 온 열방의 중보 기도자들이 일어나게 하시며 그들의 부르짖음을 통해 말씀으로 개입하여 주시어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 이 민족을 새롭게 할 이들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그렇게 열방을 섬기며 예수님 오실 길을 예비하는 거룩한 제사장 나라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가 낮에도 부르짖어 기도하며 또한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낮에도 부르짖어 기도하며 또한 밤에도 잠잠하지 불어라 불어라 성령의 바람, 넘쳐라 넘쳐라 예수의 파도.